몇 시에 나가야 돼? 한 시?
한 시 전에 나갈게.
일부러 나가는 거야? 그런 거 쥐잡듯이 잡고 쫓아내기까지.
회의한다며.
죄송한데 저희 집이에요. <laughs> 저
맞아요, 여러분들. 자기 집에서 쥐잡듯이 잡고 쫓아내는 건 자유랍니다.
수달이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?
왜? <laughs>
내가 밥도 주고 잠도 재워주고 따뜻하게도 해주고 이러는데.
여러분들, 어, 내 집에서 밥 주고, 어, 재워주고, 어, 따뜻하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쥐잡듯이 잡고 쫓아내는 것까지 다 공짜랍니다. <laughs>
수달이
응.
저녁밥 안 준다.
그러면 밥 먹고 와야겠네. 밥도 안 준다고 하.
점심은?
그러면 나 집으로 갈게. 밥도 안 주고.
Facial 보여드릴까요? 수달이
응.
밥 줄까?
아니, 안 줘도 돼. 밥 뭐 한 번 안 먹는다고.
오늘 저녁에 진짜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감자탕 먹을까? 감자탕 먹을까?
나 감자탕 뭐 그냥 별로 안 좋아해.
감자탕도 그렇고 약간 마늘 족발도 맛있겠다. 그치?
마늘족발보다는 감자탕이 나을 듯. 뭐 내가 감자탕을 좋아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메뉴가
응.
감자탕이 더 좋을 것 같아.
뭐 곱창도 맛있겠다.
근데 오늘은 약간 날이 이렇게 꿀꿀하고 하니까 약간 감자탕 같은 게 좋겠다.
응. 감자탕 먹고 싶어?
아니, 감자탕이 먹고 싶다기보다는 오늘 날씨에 감자탕이 좀 잘 어울릴 것 같다?
곱창 전골은?
음.
<laughs> 감자탕, 짜장면, 곱창 전골.
그러면 혹시 소주는?
소주는 곱창 전골 같은 거 시키면 당연히 마시는 거지.
뭐?
근데 뭐 수달이가 저녁 안 먹으러 오면은 뭐. 아, 나랑 같이 저녁 먹을 사람 없나? 나랑 같이 저녁 먹을 사람?
나!
그러면은 이제 저녁 어 집에 간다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겠지.
왈랑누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, 어, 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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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됐어. 다 꼬셨어요. <laughs> 다 꼬셨어. 응. 수달아 일로 와봐. Super Shy 불러줘.
Super Shy?
어. 하나 둘 셋 넷.
나 지금 코 막혔는데.
그냥 간단하게 불러줘. 하나 둘 셋 넷.
Super shy, super shy. Oh, wait a minute. Super shy, super shy, super shy, super shy, super shy.
Make it mine. 슈퍼짜이요? <laughs>
코가 막혀서 그런 거야.
맞아?
Super shy, super shy,
Oh, wait a minute, what I make you mine, make you mine. 떨리는 지금도 you're on my mind, on my mind. Oh, wait a minute, what I.
super shy, super shy.
어떠세요? 네. Super Shy 완벽했죠?